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 것이라는 고 주장하는 것을 버리면은 더 큰 내 것이 다가옵니다. 내 것이라고 집착하면은 내 것이라는 것마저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내 것, 사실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나의 것과의 수많은 나의 것이라고 이름하는 수많은 인연들의 집합입니다. 내 것이라고 몸부림치고 있는 사람들을 보라. 잦아드는 웅덩이의 물고기와도 같다. 이 모습을 보고 나의 것을 떨치고 존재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유행하라. 현자는 양극단에 대한 욕망을 억제하고 접촉을 두루 알아서 탐하지 않으며 자신을 자신조차 비난할 나쁜 짓을 하지 않고 보여지고 들려진 것에 의해서 더럽혀지지 않는다. 지각에 대해서 두루 알아 거센 물결을 건너라. 성자의 삶을 사는 자는 소유에 더럽혀지지 않으며 번뇌의 화살을 뽑고 방해하지 않고 유행하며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바라지 않는다. 수타니파타에 나오는 동굴에 대한 게송입니다. 이 게송이 설려지게 된 인연이 있습니다. 내 것에 대한 사건이었습니다. 핀돌라 바라드와자라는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왕의 사제의 아들로 태어나서 베다, 교리에 대해서 많이 알았다가 부처님께서 많은 공경을 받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존경을 받는 것을 보고 나도 저런 분이 돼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부처님 밑에서 출가했습니다. 출가를 했는데 이분은 좀 식탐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먹는 거에 대한 집착이 많다가 보니까 커다란 발우를 항상 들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커다란 이제 박 같은 이런 큰 발우를 들고 다니면서 그것을 보자기에 싸서 들고 다녀서 많이 보시받은 거죠. 그렇게 해서 열심히 개걸스럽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자기에 싸서 옆에 놔두니까 조금만 움직일 때마다 그 발우가 왈그락 달그락 시끄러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 바라드와자에게 가르침을 주고자 그렇게 큰 발우를 보자기에 싸서 들고 다녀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바라드와자는 뭔가의 큰 느낌이 왔습니다. 마침내 이분은 식탐을 줄이고 수행을 하여서 아라한의 지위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출가의 본래 목적을 이룬 것이죠. 그래서 이 핀돌라 바라드와자가 아라한의 경지에 이르렀을 때 간지스강의 어떤 숲에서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고 앉아서 선정의 즐거움을 누리고 있었는데 그 근처에 우데나라는 나라의 그 왕이 바로 행차를 왔더랬습니다. 그 왕이 그 숲에 와서 술을 한 잔 마시고 즐겁게 놀다가 궁녀의 팔을 베고 잠이 들었습니다. 왕이 잠들자 그 여러 궁녀들이 주변에 꽃을 따라갔습니다. 이렇게 장식할 꽃을 따라갔는데 주변을 보니까 거룩한 수행자가 한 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수행자에게 가르침을 청하자 이 핀돌라 바라드와자가 궁녀에게 여러 가르침을, 마음을 다스리는 가르침을 전해 주었습니다. 설법을 한 거죠. 그런데 그때 우데나 왕이 잠에서 깨었어요. 깨어나서 보니까는 나머지 궁녀들이 없잖아요. 그렇게 돼서 어디 갔는가 하고 찾아보니까 어떤 수행자를 둘러싸고 법문을 듣고 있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질투심이 불타올랐습니다. 나의 것, 그죠? 내 궁녀가 딴 아무리 수행자라도 외간 남자의 설법을 듣고 있다니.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그대가 설하고 있는 가르침이 뭐냐 그랬더니만은 감각적 욕망에서 멀리 떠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니까 그것을 지금 나에게 들려주라 그랬습니다. 바라드와자가 볼 때 질투심에 불탄 이 왕에게는 지금 그것이 적합한 가르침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하고 거절을 했습니다. 그러자 왕은 질투심에 더 화가 났지요. 더 화가 나서 붉은 개미떼를 왕창 가지고 왔습니다. 한 움큼 갖고 와서 설법을 안 해주면은 이 개미떼를 풀어서 물어 죽이겠다, 이렇게 협박을 했습니다. 위협을 하자 바라드와자가 담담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다른 왕들은 수행자에게 꽃도 공양하고 과일도 공양하는데 왕께서는 붉은 개미로 나를 물어 죽이려고 하고 있군요. 그랬습니다. 그 흔들림 없는 모습에 우데나 왕은 깊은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그리하여서 공경하는 절을 표했습니다. 절을 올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시절 인연이 무르익었으니까 법문이 이루어졌겠지요. 이 이야기를 이제 처소에 돌아와서 부처님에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때 여러 게송을 설했습니다. 나의 것, 나의 것이라고 집착하는 것, 거기서 벗어나기란 참으로 힘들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나의 것이라는 것은 본래 없는 겁니다. 인연조합으로서 나의 관할에 있을 뿐입니다. 이 나의 관할을 유지하려면은 더욱더 인연 조건들을 잘 다스려야지요. 그죠? 나의 것에 대해서 집착을 하는 순간에 나의 것은 도망가기 마련이다. 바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멀리 떠남, 그죠? 인연의 고리를 잘 알면은, 집착해서 멀리 떠나면은 지금 이것을 더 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고가 없어지게 할 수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무아에 대한 가르침도 이것은 통상적으로 말하는 나는 내가 아니고 나의 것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아니고, 우리는 나의 것을 가지고 나라고 생각을 하지요. 또 나의 본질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내가 아니다. 이것이 바로 무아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면은 나의 것에 대해서 집착하는 사람들, 부처님께서는 그것을 말라가는 웅덩이에서 몸부림치고 있는 물고기와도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내 것 때문에 동요하는 사람들, 내 것을 바라보지 말고 내 것을 이루고 있는 인연들을 바라볼 일입니다. 그 인연들, 조건연합에서 조건을 내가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그것을 바라보면은 나의 것, 사라져가는 나의 것에 대한 질투와 분노를 다른 방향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자는 양극단에 대한 욕망을 억제한다. 탐내지 않는다. 있다, 없다. 존재하는 것은 있다도 아니고 없다도 아닙니다. 있다, 없다의 모든 성질을 존재하는 것은 갖추고 있습니다. 왜? 이 인연 조건을 있다 쪽으로 가면은 있어지는 것이고 없다 쪽으로 인연 조건이 바뀌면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극단에 대한 걸 버리고 극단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탐하는 거죠. 그리고 나 자신조차 비난할 나쁜 짓을 하지 않고, 그리고 견해에 의해서 더럽혀지지 않는다. 이 말이죠. 오로지 바라볼 것은 인연뿐입니다. 그래서 내가 느끼는, 접촉을 통해서 느끼는 나의 것이라고 느끼는 이러한 지각들, 이것을 떠나서 거센 흐름을 걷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것이라는 생각에 내가 더럽혀지지 않습니다. 오로지 지금 이 자리의 인연 다발들, 인연 조건을 살펴볼 일입니다. 이 바르게 바라본 인연 조건, 그것에 의해서 언제나 이 자리가 몸부림치지 않는 그런 즐거움의 자리, 평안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내 것이라고 몸부림치고 있는 사람들을 보라. 잦아드는 물 웅덩이의 물고기들과 같구나. 그렇습니다. 지금 나는 오늘 하루 접하는 것에서 나의 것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나의 것을 보고 있을까요? 나의 것을 이루는 인연 조건들을 보고 있을까요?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 이 인연으로서 더 즐겁고 더 넉넉하게 바꾸어 나가는 공덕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것을 떠나서 나의 것을 이루고 있는 인연을 있는 그대로 잘 살펴서 더 걸림없고 더 행복하고 보람 가득한 하루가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있는 그대로에서 이루는 무한 공덕의 하루입니다. 부처님이 되어가는 하루입니다. 오늘 하루의 즐겁고 새롭고 밝고 넉넉한 삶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